비가 오는 가운데서 불구하시고 오늘 우리 자유통일당 기독 예비역 장교단 입당식 및 지지선언에 함께해 주신 우리 각 언론사 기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여러분 너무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쉬지 않고 오전, 오후, 토요일, 일요일까지 저희 자유통일당에 입당하는 많은 분들의 면면을 보도해 주시고 영상으로 보내주시고 한 줄의 기사로 여러분들이 국민에게 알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당 대표님 뭐 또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만은 뭐 상임 고문님, 당 요직에 계시는 지부들 모두를 대표해서 마이크를 들고 있는 사회자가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유통일당 예비역 기독장교단 지지선언 및 입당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치세요. 앞으로는 제가 이렇게 하면 무조건 박수를 좀 쳐주세요. 자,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먼저 우리 자유통일당 당 대표이신 장경동 대표님의 환영사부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온 중에 가장 좋았던 시절이 사람들은 인정 안 할지 모르지만 저는 군대 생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두 번 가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왜 군대 생활이 가장 좋았냐? 제가 평생을 말씀으로 목사로 살아오면서 가장 성경대로 살았던 게 군대예요. 오른편 뺨을 치면 왼편을 돌려대라. 세상에서는 순종하기 진짜 어려운 말이에요. 군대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네, 제가 훈련병 때 고무신으로 돌태기를 서른두 대를 맞았습니다. 검정 고무신으로. 얼굴이 이렇게 부어오르더라고요. 그래도 욕도 못하고 그냥 또 돌려대려고 했는데 그만 때리더라고요. 이런 삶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제대하고 살아보니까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온 데는 대한민국 군대 때문에 왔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 맞는 말은 아닐 수 있지만 정말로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요, 군대 생활 제대로 한 사람과 안 한 사람과의 삶의 퀄리티가 너무 차이가 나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오는 데는 군대의 역할이 컸다. 자, 사병도 그렇다면 장교님들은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훌륭한 장교님들이 계셔서 나라가 이렇게 왔을까? 자, 한 단계 또 뛰면서 장교라고 똑같습니까? 기독장교회. 그분들은 알을지 모를지 모르지만 언젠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기독장교회는 천국 가실 분들이고 일반 장교님들은 어렵지 않을까.
그분들은 그걸 모른다고요, 사실은. 그냥 죽으면 같이 가는 줄 알아요. 아니면 죽으면 끝나는 줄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생각, 네 생각 다 소용없고 하나님 말씀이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군인도 중요하고 장교님도 중요하고 더 나아가 기독 장교는 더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나왔다는 것 너무 감격스럽고요. 나오지 못하신 분들 잘 고려하셔서 같이 나와서 우리 자유통일당 지지하시고 이 나라 굳건히 세워주는 기독장교회 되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이제 갈수록 환영사가 국민들 가슴에 팍팍 박힙니다. <laughs> 우리 장경동 목사님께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저 국회 거기에서 입당식하고 막 이러면 상당히 이 고무된 인상으로 합니다. 이 자유통일당은 여러분 알다시피 인상 찌그린 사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금 사회를 보는 것도 아주 가족적으로 재밌게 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자유통일당 지선의 입당식을 하시는 우리 예비역 기독 장교단에는 여러분 알다시피 위관급 장교를 비롯해서 영관급 장교, 장성단까지 오늘 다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체 인원 다 따지면 아마 대한민국 단일 단체 중에는 가장 많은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더더욱이 여기에는 단순한 예비역이 아니라 나라를 위해서 평생을 군에서 몸을 바치고 또 나와서는 저 주사파들이 개 지랄병을 떠는 걸 도저히 두고 보지 못해서 이 목숨 다해서 나라를 함께 구하자고 하나님께는 기도하고 또 투쟁 현장에서는 주먹을 쥐고 지금 자유대한민국을 외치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분도 기독 장교단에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축사를 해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정민 전 차관님을 모셔서 축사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는 준비를 안 했는데 또 불려 나왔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건국전쟁을 보셨는데 우리 이승만 대통령께서 어, 삼일운동을 하는 그런 계기를 이승만 대통령께서 만들었다는 걸 여러분 아실 겁니다. 우리가 그래도 대한민국이 이렇게 생겨나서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앉을 수 있던 것은 이 삼일운동. 삼일운동은 그때 우리나라에 일 퍼센트 안 되는 기독교 있을 때 우리 기독교인들이 주동이 돼서 삼일운동을 일으킨 겁니다. 이것이 결국 대한민국 독립을 가져왔습니다. 그때 희생됐던 분들에 대해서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현재 위기입니다. 우리 특별히 군번을 가졌던, 그리고 우리 장교로서 근무했던 우리 예비역, 우리 삼일운동에 그런 목숨을 바쳐서 했던 그분들을 본받아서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 현실을 타개하는데 결정적으로 앞선 이 자유통일당의 우리 기독교, 우리 장교단의 중심이 돼서 군번을 가졌던 예비역 기독교 신자들을 여기에 전부 입당시키고, 그리고 자유마을에 지원을 받고 있는 우리 자유통일당의 힘을 모아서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우리 자유통일당이 거점을 만들도록 하는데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서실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차관님께서는 뭐 원고 같은 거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워낙 달면이시라 그때그때 바로 나오시면 바로 연설이 가능하신 분입니다. 다 팔십구 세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시고 매일같이 행사장에 참석해 주시고 우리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어, 각군 대표하신 분들이 여기 많이 모이셨는데 제가 모자를 보니까 예비 육사 출신도 있고 해사, 공사, 알오티씨, 기행사관, 또 저쪽 보니까 유디, 유디티, 아, 삼사, 또 보니까 저
학사장교.
아니요, 지금 보니까 모자가 좀 잘 모르겠네.
간부사관.
아, 간부사관, 오케이. 학사, 어, 학사장교도 있고요. 하여튼 전체 각 군을 대표해서 대표되신 분들이 나오셨습니다. 이 중에 우리 최인환 기독장교단 우리 회원께서 나오셔서 입당식 지지선언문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나오시고 나머지 분들은 전부 나오셔서 지지선언 뒤에서 줄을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타원형으로 서주세요. 그리고 반, 어깨가 어깨가 반씩 이렇게 뒤로 가시면 안 나와요.
뒤로 가면 안 나오게.
예,
뒤로 약간 가서 이렇게 둥글게 반, 반원을 어깨를 약간씩 집어넣어가지고
예. 그렇죠. 반씩. 어깨를 반씩. 그렇죠.
어깨를 반씩.
예, 오케이, 오케이.
빨리 세 시간 없어요.
됐어요.
사람계단 이렇게
그렇지.
예, 제가 차려 경의하면 필성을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전체
아니, 멸공하면 어떨까요?
멸공?
멸공.
아, 알겠습니다. 그럼 멸공을 하겠습니다. 예, 전체 차려 경의 멸공! 바로 예, 대한민국 기독장교단이 자유통일당의 입당 및 지지하는 지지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자유통일당 지지선언문. 대한민국을 건국한 초대 대통령 이승만 박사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또한 한미동맹 및 기독교 입국론 등 사 대 건국이념을 바탕으로 하여 나라를 건국하였으며, 박정희 대통령은 이를 토대로 하여 안보는 물론 경제를 부흥 발전시켰기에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요 세계 육 위권의 군사 대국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라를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종북 주사파는 첫째, 건국의 역사를 왜곡하고 있으며, 둘째, 미국, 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나아가서 셋째, 낮은 단계의 연방제로 통일을 호도하고 있으며, 넷째, 재벌 해체론 등을 주장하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계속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장교단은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고 싸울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인 자유통일당을 다음과 같이 지지하고 결의합니다. 하나, 우리는 자유통일당이 헌법 제사 조에 명시된 자유통일을 이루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낼 유일한 정당임을 확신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통일이 북한의 여러 형태의 도발을 억제하고 한미동맹을 굳건히 할 수 있는 정당임을 믿고 지지한다. 지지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통일당이 자유시장 경제를 기본으로 하여 주택난과 연금 문제를 해결하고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임을 확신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통일당이 교육개혁을 통해 국가 정체성을 확립하고 역사 왜곡을 바로잡을 수 있는 정당임을 확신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통일당이 통일 이후 웅대한 조국의 미래를 지향하고 지투 국가를 만들 수 있는 수권 정책 정당임을 확신한다. 이와 같이 굳건한 신앙심과 애국심으로 무장된 자유통일당이 기필코 원내의 이십 석을 진입하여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정당으로 판단하여 기독장교단은 자유통일당의 입당 및 적극 지지하기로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대한민국 기독장교단 일동 차려 경계 열공 바로.
잘하신다.
자, 오전에 알오티씨 장교단이 저기 입당선언식 할 때 지금까지 제일 잘했다고 했는데 더 잘해버렸어요. 우리 최인환 대표님의 지지선언문 낭독에 이어서 사실 여기 앞에 나와 계신 분들이 대부분 각 단체, 각 군을 대표하신 분들이라 연세는 거의 다 일 등 수준입니다. 예, 다 시키면 내일 아침까지 갈 것 같아서 사전에 이분들 중에 로또 뽑기를 해서 세 분이 뽑혔기 때문에 그 세 분을 제가 개인적 소감을 한번 물어볼까 합니다. 먼저 우리 김총회 회장님 어디 계세요? 예. 왜 자유통일당을 지지하게 된지 개인적 소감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저도 그 이쪽 광화문에서 정말 이 행, 그 행사를 하면서 풍천 노숙하면서 오직 국가 민족을 위해서 의문을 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이 시대에 우리 정치 집단은 유일하게 애국 보수를 대표하는 자유통일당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적과 싸워서 이기고 이 대한민국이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위대한 대한민국으로서 거듭나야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 자리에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됩니다. 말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그대로 앞으로 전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너무 제이의 건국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자리에 제 자신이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 자신감이 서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자유통일당은 우리 그 기독장교단은 각 지역에 있는 지역 대표들을 전부 다 당선시키고 특히 저희 자유통일당은 비례대표에서 이십 명이 전부 다 당선될 수 있도록 저희들은 각오를 다져야 되는 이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연설 잘하시죠? 지금 오천삼백만 국민들이 지금 감동을 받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손창은 총장님. 예. 우리 종씨라고 옆에 와서 저를 보고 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군대 생활을 마치고 미국에 갔습니다. 미국의 리버티 신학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거기서 미국민들이 대하는 그 태도는 미국 군인이 군대 생활한 것과 동일한 크레딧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집을 구매했고 또 애들을 장학금을 받아서 공부시켰습니다. 이것은 미국이 대한민국을 최혜국 대우로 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일찍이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에 가서 이런 미국의 시민정신을 보았습니다. 따라서 미국만이 우리의 우방이고 대한민국을 독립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간 사람들은 다 이를 알고 있습니다. 위대한 미국을 지금까지 지탱하고 있는 것은 군인과 또 하나 마가라고 하는 미국의 애국 시민단체입니다. Make America Great Again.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자유통일당에 입당하는 것은 자유통일당 이 정당을 입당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마가, 미국의 마가에 있으면 우리는 엠케이지에이, Make Korea Great Again, 여기에 우리가 참여한 것입니다. 따라서 정당의 정치 행위를 한다고 하는 많은 군인들이여 각성하고 우리는 이 나라를 세우기 위한 이 대열에 참여했음을 인식하고 같이 참여하기를 강력히 권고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황기식 목사님 어디 계세요? 아, 뽑기가 잘못됐군요. 이럴 때 써먹으라고 갑자기 지봉하는 게 있습니다. 이 중에 내가 한번 내 소감을 발표해보고 싶다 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역시 없군요. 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약간 쫄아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어서 자유통일당 정당복을 입혀드리고 꽃다발 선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경동 대표님께서 앞에 계신 저 사복 입은 두 분을 예, 정당복을 입혀드리면 고맙겠습니다. 정당복 좀 갖다 드려. 자, 정당복 입혀드릴 때마다 여러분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꽃다발 갖다 드리고요.
자, 꽃다발은 주문을 해놨는데 생화가 지금 비가 와서 오다가 지금 약간 시간이 걸리고 있던데 그래도 끝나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른 당은 다 조화를 주는데 생화를 주다 보니까 주문해서 갑자기 비가 막 쏟아지니까 지금 헤매고 있나 봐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기념 촬영을 위해서 오른손을 가슴 앞박에 딱 갖다 붙이시고, 아, 그래요. 저쪽으로 조금만 미세요. 예. 그 몸을 반좀 반좀 이렇게 끼워 여세요. 그, 그게 제일 좋아요.
이열종대, 이열종대, 이열종대.
음. 아, 드디어 도착했군요. 예. 오! 아유, 비상장민데. 자, 아까 당복 입으신 분 두 분, 우리 이정린 차관님하고 장경동 목사, 저 대표님께서 전달하겠습니다. 자, 박수 주세요. 자, 꽃다발 한번 흔들어 주시고, 예, 한번 흔들어 주세요. 꽃다발. 예, 생합니다. 자, 이제 오른손 다 가슴 앞에 대시고, 오른손 대시고요. 아무리 대한민국에 별을 네 개 달았든 세 개 달았든 간에 제 말씀은 들어야 됩니다. 예, 제가 자유하면 여러분들은 통일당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자유! 통일당! 자유! 통일당! 자유! 통일당! 그대로 서 계십니다. 그대로 좀 기념 촬영해야 되니까요. 자, 먼저 우리 보도자료 나갈 자유통일당 사진 다 찍었어요? 자, 다음은 우리 유튜버와 언론사 기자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자, 외칩니다. 자유! 통일당! 자유! 통일당! 자유! 통일당! 좀 웃으세요. 자, 됐습니까? 네, 촬영이 끝났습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 예비역 기독장교단 자유통일당 지지선언 및 입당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